안녕하세요. 준오헤어 문정협동 디자이너 라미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는 쉬운 단발머리 스타일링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가르마는 지금처럼 약간 사선으로 하시고요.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지 않도록 살짝 지그재그로 좀 타주세요. 사이드 먼저 할 건데 사이드 부분은 섹션은 한 세 등분으로 나누시는 게 좋으세요. 그래서 이제 약간 C컬도 되면서 뻗칠 수 있는 자연스러운 그런 단발머리 스타일링을 보여드릴게요. 아랫단은 이렇게 살짝 바깥으로 뻗치게 아웃컬로 두 번째 단도 너무 과하지 않도록 아웃컬로 뻗치게 넣어주세요. 저는 옆머리가 있어가지고 이쪽 왼쪽 사이드는 4등분으로 나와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보시면 저는 이렇게 옆머리가 있어가지고 이쪽 앞머리는 뒤로 넘어갈 수 있도록 뒷방향으로 컬을 넣으시면 돼요. 여기 제일 마지막 겉단은 너무 과하지 않도록 살짝 C컬을 넣어서 밑에 단이랑 이렇게 어우러질 수 있도록.
오른쪽도 맨 아랫단은 이렇게 바깥으로 뻗치게 해주시면 돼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겉단은 자연스럽게 C컬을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근데 뒷부분 같은 경우에는 혼자 하기 힘드시니까 그냥 C컬을 넣어주세요. 약간 열을 주고 이렇게 뜸들이면은 되게 잘 살아요, 볼륨. 반대쪽도 롤을 끼우고 드라이기 열을 앞쪽으로 이렇게 주시면 돼요. 하고 살짝 이제 뜸을 들이고 하면서 이 과정을 한 2번 정도 해야지 조금 더 잘 살더라고요. 뜸 들이고 여기 볼륨까지 다 살렸으면은 고데기로 여기 거울을 보시고 약간 부족한 부분을 한 번씩 더 잡아주시면 돼요.
이 드라이가 돼 있는 릿지대로 스프레이를 살짝 묻혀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드라이를 바람을 약하게 하고 살짝 이렇게 손으로 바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럼 이 볼륨이 조금 오래 유지가 아마 되실 거예요. 네, 이상으로 단발 스타일링이었습니다.